우리 했던 거 이제 신살에서 천간대 천간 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천간대 지지신살을 저번 주에 끝냈죠? 기억나십니까? 그죠? 갑자기 외울 걸 갑자기 훅 던져드려가지고 막 머리가 복잡해지실 건데, 보통 이래 설명을 들어도 어려운데 책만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보통 여기서 접었습니다. <laughs> 다들 여기 지지대 지지까지도 못 가시더라고요. 물론 저도 공부할 때 그 12운성에서 그냥 기겁을 해가지고 거의 책을 접다시피 했는데, 하여튼 옆에서 누가 좀 잘 가르쳐주면, 이끌어주는 사람만 있으면 쉽게 쉽게 넘어가는 부분을 혼자서 공부하니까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게. 그 이제 그나마 천간대 지지도 굉장히 많았죠, 암기할 게. 그래도 이제 정리해 보시면 단순합니다. 별로 한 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냥 이제 제일 많은 게 뭐냐면 지지대 지지신살이에요. 지지대 지지. 자, 천간이라는 것은 뭔가 뭐 갑을병정으로 구성되어 있죠. 갑부터 계까지. 이건 뭔가 순수한 기운이라는 거예요. 순수한. 거기에 대비해서 지지라는 것은 앞 시간에 지장간을 했었죠. 그죠? 뭔가 잡다한 것들이 섞여 있다는 게 섞여 있다. 즉 자에서부터 뭐 해까지 해서 이거는 섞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복잡. 그리고 이거는 뭔가 기운적인 것이라면, 즉 지지라는 것은 실제로 드러난 물상이에요. 물상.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천전은 유자해라도 지전은 급여화라. 너무 어렵다, 그죠? <laughs> 하늘끼리 싸움은 스스로 풀어지고 그냥 막 말로 싸우는 거예요. 욕 한번 하고 주먹만 안 뻗치면 된다는 거죠. 지전, 지지끼리의 싸움은 그 싸움이 불과 같다는 거예요. 급하기가 불과 같다. 즉 뭔가 지지끼리 만났을 때에는 삭감된다든지 뭐 이 쉽게 말해서 그거예요. 이게 여기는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같이 만났다 하면 그냥 미지근한 공기가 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얼음과 예를 들어서 달구어진 쇠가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얼음이 작살이 나든지, 그죠? 쇠가 깨지든지 뭔가 드러난 현실이 확실하게 구체성을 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라는 것을 이게 또 어떻게 보면 현실적 상황이거든요. 현실. 즉 내가 땅바닥을 밟고 온 무대라는 거예요. 무대. 그 상황들이 확실하게 손목, 모양이 삭감되든지 아니면 형체가 드러나서 커지든지 이러한 구체성을 띈다는 거예요. 구체성.
그래서 요 지지대 지지 신살이 실제로는 팔자풀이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핵심. 그러니까 이게 지지대 지지 신살이 만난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가 자를 만났을 때, 아니면 자가 축을 만났을 때, 아니면은 자가 인을 만났을 때, 이러한 관계 속에서 얘들끼리 형성되는 작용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거를 나타낸 게 무엇이냐면 처음에 합이라는 게 나와요. 합. 합, 그 다음에 충, 그 다음에 형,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해, 그 다음에 원진, 그 다음에 기타 신살이 있어요. 뭔가 이것도 기타 신살 하니까 또 엄청 많을 것 같죠, 그죠? <laughs> 이게는 보통 상문, 조개, 뭐 고신, 과숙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외에 이제 합에서는 또 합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 제일 처음에 방합이 나와요. 방합. 그 다음에 삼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육합이 나와요. 그 다음에 암합. 또 어떤 책에서는 기이한 합이다 해서 기합이라고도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합이 존재를 하고, 기겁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런 게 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형 같은 경우는 자형도 있고 삼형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뉘어요. 자형이라든지 삼형. 그 다음에 여기 말고 무엇이 있냐면, 자, 삼합에서 원래 나오는 게 뭐냐면 12신살이라는 게 나와요. 자, 우리가 천간대 지지 신살에서 12운성을 했었죠. 그죠? 신살하기 전에 우리가 지장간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예. 지장간과 12운성, 그 다음에 삼합, 그 다음 12신살이 어떻게 보면 같은 궤도로 무리를 지어서 해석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보통 공부를 가르칠 때 보면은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얘 따로 가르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배우는데 막 네 가지로 분류해서 배우니까 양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제 강의를 들어보시면 이제 아, 이게 하나였구나, 이제 이걸 아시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미 지장간 배웠고, 그죠? 12운성 배웠어요. 그러면 이제 얘는 거저먹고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단 12신살이라는 거니까 뭔가 12운성과 마찬가지로 12가지가 나오겠죠. 그죠? 이 12가지의 명칭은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두셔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합 부분, 그 다음에 뭐 시간이 된다면 12 운성까지 오늘 진도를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자, 앞부분에서 우리가 삼합을 먼저 들어가기 앞서 그 합 부분을 먼저 볼게요. 합 부분. 자, 합에는 맨 처음에 방합이 있다고 했죠? 방합. 그 다음에 삼합. 그 다음에 육합. 그 다음에 뭐 암합이라는 요소가 있어요. 암합. 이렇게 있는데, 첫 번째 방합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봄의 무리, 여름의 무리, 가을의 무리, 겨울의 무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지지가 겨울은 어떻게 되죠? 해자축이 어떻게 돼요? 겨울이 무리를 짓는 거죠. 이걸 보고서 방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봄은 어떻게 돼요? 인묘 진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여름은 사오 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신유술은 가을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화, 금. 자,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오행적 세력을 갖게 만든다는 거예요. 갖게 만든다. 오행 세력 가지면 어쩔 건데요. 그죠? <laughs> 자, 이게 방합이 어디에 쓰이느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물이 지어 있다라는 게 쉽게 말해서 예를 들어서 해하고 자가 있다면 어떻게 돼요? 겨울이 팔자 내에 해자가 있다면 지지가 4개죠. 2개가 해자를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겨울의 정서를 내가 많이 가지고 있겠죠. 인묘를 2개를 가지고 있다면 팔자의 절반이니까 인의, 그러니까 목의 정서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명 정서로 간다는 거예요. 정서. 자기의 정서. 그 정서가 어디로 되냐면 즉 직업으로도 같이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생각이 많겠어요? 활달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신적이라든지 교육적인 일 쪽으로 갈 확률이 높다가 되겠죠. 그죠? 벌써 이 직독직해로 갈 수가 있는 방법이 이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묘가 팔자 내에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은 뭐죠? 목의 정서가 강하죠. 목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의 정서가 강하잖아요. 그죠? 어질다. 자, 요거 또 반대되는 개념으로 예를 들어서 팔자에 신유가 있다면 이거는 뭐예요? 금의 정서가 강하죠. 의리. 그죠? 의를 상징하잖아요.
그죠? 의를 상징하니까 이 사람은 누가 더 결단력이 강하겠어요? 그렇죠. 예. 안 되면 돌멩이로 내리쳐서라도 나의 뜻을 펼치리라. 대신에 인묘가 팔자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다면 어떻게 돼요? 니도 좋고 내도 좋고 야도 좋고 그냥 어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정서, 요걸 갖다가 가장 많이 차지하는 요인으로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냐면 체질이에요. 체질. 체질적 요인을 많이 이제 구분 지어지는 수단으로도 봐요. 그러니까 자, 요걸 하나의 계절이잖아요. 계절. 겨울의 계절, 봄의 계절, 가을의 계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4, 5가 무리지어 있다면 여름의 계절이죠. 자, 여름에 태어났습니다. 조그마한 강아지 한 마리가 숨을 어떻게 쉰다? 혓바닥을 내밀고 굉장히 다급하게 숨쉬겠죠. 그죠? 근데 겨울에 태어난 강아지는 어떻게 숨을 쉽니까? 예? 헥헥 했다가 차온 기운이 바로 들어오니까 자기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숨을 아주 천천히 들이마시고 멈추고 그리고 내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호흡에 따른 체질을 나타내 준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행적 세력을 준다, 정서를 말한다, 그 다음에 체질을 구성하는 요소가 된다라는 정도로 방합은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방합은 대표적인 말로 무엇을 쓰냐면 가족의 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형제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범띠 첫째 형, 토끼띠 둘째, 용띠 셋째. 자, 어쨌든 봄의 물이잖아요. 그죠? 자, 요 가족의 합이라는 게 뭐냐면 그 좋은 일에는 잘 안 뭉쳐요. 근데 굳은 일 있죠. 굳은 일에는 똘똘 뭉친다라는 거예요. 똘똘 뭉친다. 자, 인이 첫째 형님이 되는 거 아시겠죠? 왜요? 제일 먼저 났으니까 맞아요. <laughs> 그러면 둘째, 셋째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굳은 일에 모인다라는 말은 뭐냐면, 자, 우리가 삼합을 배우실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오술은 뭐였죠? 인오술은 화가 되고, 그죠? 여름의 궤도를 달린다. 삼합은 이거를 여기와 대별해서 본다면 사회적인 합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인오술 밑에 보통 해묘미가 존재하거든요. 요거는 목, 해묘미 밑에는 신자진이 존재를 하고 요게 수가 되고, 신자진 밑에는 사유축이 존재하고 얘는 금으로 간다는 거예요. 자, 요거를 봤을 때, 자, 이는 사회적인 합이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내가 사회생활을 할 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범띠는 어느 궤도를 달리겠어요? 화의 궤도를 달리겠죠. 그러니까 얘는 평상시의 일은 인오술로서 일을 하러 다니는 거예요. 자, 첫째 범띠 형님은 인오술 직장을 다니고 있고, 둘째 토끼띠 형님은 어디로 다니겠어요? 해묘미로서 해서 직장을 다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은요? 신자진으로 해서 다니겠죠. 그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얘는 봄의 물이니까 가족은 어떤 때 모이느냐면 제사 지낼 때 모입니까? 안 모입니까? 예, 기독교이신 분들은 안 모시던데 어쨌든 제사라든지 뭔가 송사 시비 아니면 부모님이 상을 당했거나 이럴 때는 가족들이 모이게 되겠죠. 예, 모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항상 제사 지낼 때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예를 들어서 곧 선거가 있겠죠. 예, 선거가 있는데 그때 그런데 범의 형님이 내가 말이다 볼 때는 자가 똑똑하게 하고 우리를 참 잘 살게 해줄 것 같아. 그래서 쟤를 찍어야 된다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내가 뭐랍니까? 뭔 소리 하는 기요? <laughs> 맞잖아요. 그죠? 인오술은 화로서 가려고 하고 신자진은 수로 사니까 반대 방향이잖아요. 반대 방향. 뭔 소리 하냐고. 그거 대단한 소리 하지 말라고. 젊은 사람이 이끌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서 토끼가 뭐 둘 다 헛소리 하지 마. 행님도 틀렸고 동생 니도 잘못했다. 그거 아니고 요 해묘미라는 요런 사람을 뽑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안 싸움 나죠. 에 집에 가자 이러고 그리고 흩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다른 사람이 와서 만약에 동생을 때려 팬다 했을 때 닭이 와서 나중에 이제 충을 그때 정반대에 있는 건 충이라고 배우셨죠. 자, 토끼를 두드려 팹니다. 그러면 형제들이 어떻게 합니까? 나서서 같이 대항을 합니까? 아니면 동생 니 혼자 맡겨 놔둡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조폭이면 그렇겠다, 그죠? 근데 보통 애들끼리 싸울 때는 형이라든지 동생이 나와서 같이 덤벼주죠. 네. 그 말은 뭡니까? 자, 나중에 뒤에 가서 신살은 여기에 보면은 인과 유의 사이에서는 원진살이라는 게 나와요. 그 모양을 온전하게 하지 않는 작용이라고 나와요. 근데 또 보면은 나중에 뒤에 배우시겠지만 육합이라는 게 있어요. 그 진과 유가 육합을 하게 돼 있어요. 그 합으로서 꼬시는 거예요. 얘를 두드려 패려 하니까 진이 와서 아이 왜 그러십니까? 자, 우리 형님인데 잘 좀 봐주시죠. 그죠? 이런 작용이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째 형님을 때려 팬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걸 때려 패려니까 여기 또한 원진작용이라고 신살이 되거든요. 나중에 뒤에 배우시겠지만. 그 다음에 얘는 또 어떻게 한다? 삼합으로서 살짝 꼬드낀다는 거예요. 아이, 그 우리 형님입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술이 오면 자, 진을, 막내를 두드려 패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형님이 뭐란다? 아이, 그러니까 내 동생이다. 좀 건들지 마. 맞지? 그 다음에 둘째도 묘술로서 이것도 육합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 더 단결시키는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쁜 작용이 왔을 때는 서로 더 꽁꽁 뭉치려는 성질이 있는 것이 곧 방합이라는 거예요. 방합. 제일 중요한 거는 오행적 세력, 가족의 합, 정서와 체질, 그리고 직업으로 연결된다 정도로서 방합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고급론에 가시면 요 인묘만 있는 것보다 묘진이 무리지어 있는 게 더 세력이 강하다도 배우시게 돼요. 자, 방합은 쉬우시죠? 예. 어려울 거 없잖아요. 그냥 그대로 딱딱 끊어 읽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방합은 이루어지고, 자, 그 다음에 삼합은